Third floor, no need to bury. I think this is better. Easy to fix. Okay, and we can hide it. It's kitchen. 누수 작업 후 다시 타일 신시고. 아, 누수 제발 그만하자. 방수랑 타일 동시에. 음, 이씨. 아, 이제 순대 허파국. 오, 이 다대기를 많이 넣어야 돼.
마늘하고 다대기하고 올려놓은 거 그냥 확 섞어버렸네. 그냥 줄라고 그랬는데.
아, 맛있네. 고기를 먼저 허파. 소파 역시?
응.
오. 음. 음. 뜨거워. 손 깍 하네. 음. 됐다. 음. 뜨거워서 빨리 못 먹겠다. 어우.
그냥 넣어야지. 그걸 바, 비워, 순대를 베어 먹는 사람이 어딨어.
아니, 그게 아니라 너무 뜨거워서
그럼 작은 걸 먹으면 되지.
혀가 뒤어.
<laughs> 작은 걸 먹으라고.
음.
순대는 그 내장에서 베어지지가 않아, 이빨로.
뜨거워서 식당 맛 똑같네. 맛있다. 음.